꺼냈을 때 너 그거 뭐야? 아까우니까 넣어놔야지. Talking about 여기 개기름 장난이 아닌 거예요. 매트야. 제가 설레게 만들었어. 픽싱 틴트 빼고. 난 그래서 요즘에 이거만 쓰잖아. 여러분 너무 이뻐. 미쳤어. 안녕하세요, 자매님들 썸블리입니다. 오늘은요, 사실 그 상반기 쿠션 리뷰를 하려다가 인스타그램에 투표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언니 그 신상 <laughs> 모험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은 신상 모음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썸블리뷰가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는 거여서 저도 약간 살짝 설레이면서도 약간의 횡설수설 할까봐 걱정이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 썸블리뷰 시작해볼게요. 스타트! 지금 머리 색깔이 너무 안 어울려서 지금 탈색이나 머리 염색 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못생겨 보이는 헤어 컬러예요, 지금. 아무튼 첫 번째 아이템은 5월에 가장 핫했던 신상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바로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쿠션입니다. 저는 쿠션 한 2, 3주 써봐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리뷰를 하는데 약간 패키지는 라네즈 네오 쿠션 동그라미 버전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색감이 되게 비슷한 민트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요. 안을 열어주면 퍼프가 구멍이 뚫려있고 한쪽은 일반 퍼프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을 열어주면 보통 쿠션과 동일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제가 써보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적은 양으로 커버력이나 밀착력 모두 훌륭했고 바를 때마다 자국이 남지 않고 굉장히 찰싹 달라붙는 밀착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커버력은 약간 다른데 제 피부 기준에서는 굉장히 커버가 잘 된다 생각이 드는데, 살짝 이렇게 여드름이 있거나 트러블이 큰 피부는 약간의 컨실러가 필요한 정도로 가지고 있습니다. 촉촉함보다는 마무리감이 뽀송하게 되어서 약간 파우더가 필요 없는 정도로 약간 여름에 가장 적합한 쿠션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노세범의 장점을 잘 살린 쿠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커버력이나 지속력이나 뭐 발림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가장 아쉬웠던 거는 darkening이 쩝니다. 아니, 저만 그런 걸 수도 있고, 저는 원래 로즈 컬러 무조건 들어간 베이스를 구매하는데 얘는 로즈 바닐라인데 나중에 약간 누랭이처럼 컬러가 변하더라고요. 한 일주일 넘게 사용해도 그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지나면 칙칙해지니까 초반에 가볍게 나갈 때는 손이 가는데 조금 장시간 외출할 때는 손이 전혀 가지 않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런 제형들이 약간 쌓으면 쌓을수록 두꺼워지고 뽀송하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수정하면 조금 밀림 현상이 있고, 초반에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메이크업을 할 때 되게 얇게 밀착해야 나중에 수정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핑크톤을 구매해서 그런지 이것만 darkening이 이렇게 심한지 아니면 다른 컬러도 그런지 써보신 분들은 코멘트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Talking about. 그리고 얘를 구매하면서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카밍 모공 클레이 마스크를 구매했어요. 여름이잖아요. 이제 막 피지랑 막 얘네들 난리난 시기예요. 저는 한 달 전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 개기름 장난이 아닌 거예요. 왜 이렇게 건조하고 민감한데 아침에 좀 이렇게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약간 피부가 민감한 편이어서 이런 것도 또 2주에 한두 번 사용하는 편인데, 얘는 피부 약간 순한 타입이어서 구매를 했고 좀 더 퀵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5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마스크입니다. 얼굴에 바르고 나면 약간 쪼여드는 알죠? 여러분이 그런 스타일? 그런 타입이고요. 그냥 5분 뒤에 헹궈내시면 되는데요. 기존 화산송이보다 7배 강력하다고 하고 기존에 썼던 것들이 약간의 좀 불편하거나 약간 퍼서 쓰는 거잖아요. 그런 게 약간 귀찮았던 분들은 얘는 튜브 타입이라서 쓰기도 더 편리하고 그 짧은 시간에 쓸 수 있으니까 퀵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솔직히 다만 이런 것들은 블랙헤드 피지는 장시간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써보고 정말 좋으면 여름 끝날 때나 더 <laughs> 자세히 후기를 할 수 있겠다. 짜라잔! 이번에 샤넬에서 신상 쿠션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가장 잘 쓰고 많이 이렇게 보여드렸던 울트라 르땡 이 버전의 쿠션이에요. 패키지가 매트예요. 이 뚜껑이랑 소재가 비슷해 보이거든요. 쿠션, 샤넬이 쿠션이 되게 얇고 밀착력도 좋고 피부표현이 정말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매트야. 이렇게 샤넬 패키지를 열어주면 안에 퍼프가 들어있는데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샤넬 퍼프 같은 경우에 되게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 자주 구매하는데 되게 쫀쫀하게 피부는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퍼프예요. 그리고 아까 이니스프리랑 다르게 얘 위에 하얀 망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제형이 위로 올라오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레베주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는 레베주보다 제형이 짱짱해서 샤넬치고 커버력도 좋고 마무리 약간 뽀송한 편이고 지속력도 심지어 좋은 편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니스프리보다는 트러블이 막 잘 되는 커버는 또 아니에요. 근데 제 얼굴 기준에서도 완전 커버를 쩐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은 약간 내추럴한 그런 커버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마무리 약간 세미 매트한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했는데 막 얼굴에 윤기가 돌거나 그런 느낌은 또 아니죠. 특히 샤넬 같은 경우에는 로즈 컬러가 상당히 예쁘게 잘 나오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돼요. 샤넬이랑 입생로랑이 저의 최애의 톤을 가지고 있는데 샤넬 같은 경우는 조금 살짝 좀 더 붉은 로즈빛, 그리고 BR11보다는 제가 평소 쓰는 그냥 22호 로즈 컬러가 좀 더 예쁜 빛을, 자연스러운 빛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샤넬도 로즈빛이 좀 다양하기 때문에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좀 예쁜 피부 톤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부에서 수정했을 때도 마무리가 막 이렇게 밀리거나 그런 건 없어서 수정하기는 굉장히 편했고요. 그리고 발림이 이렇게 발랐을 때 약간 시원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얼굴 자체가 얼굴이 열 많으신 분들은 조금 열 내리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은 쿠션이에요. 기존에 레베주를 쓰셨던 분들은 이거보다 커버력이 좋고 조금 더 뽀송하고 약간 매트한 마무리감에 지속력이 좀 더 훨씬 오래가기 때문에 평소 이걸 쓰셨다면 저는 여름엔 얘를 쓰시는 거를 좀 권장해드리고 샤넬을 원래 쓰지 않으셨다면 꼭 테스트를 하시고 백화점에서 한 두세 시간 돌아다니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잘 쓸 것 같은 매트 쿠션이에요. 아니 오늘 왜 비 맞은 생쥐처럼 머리가 이렇게 부슬부슬 일어날까? 다음은 아임프롬 페어 수딩 패드예요. 원래 제가 광고했던 더샘 패드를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 보통 패드들이 엠보싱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안에 울퉁불퉁한 그런 게 전혀 없고요. 무표백 순면 비건 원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20일 뒤에 자연스럽게 없어진다고 합니다. 저 이런 것도 처음 써보거든요. 그래서 약간 설레게 만들었어요. 저처럼 얼굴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약간 진정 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 좀 더 큰 편이어서 얼굴에 이렇게 팩처럼 활용할 수 있고요. 배 추출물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시원해요. 수분감도 엄청 많고 이제 다가오는 여름에 필수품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저자극 패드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닥토보다는 얘가 엄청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 팩처럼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나 편리해서 여러분들께 추천하려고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느낌이 동시에 들면서도 끈적임이 전혀 없고 얼굴에 수분감이 오래 유지가 돼요. 그래서 피지나 노폐물이 막 엄청 잘 제거된다 그런 패드보다는 진정과 수분 증정, 청량함을 느낄 수 있는 패드여서 이런 패드 혹시나 찾으시는 분들 여름에 적합한 아이템이라 추천해드립니다. 아까우니까 넣어놔야지. 다음 아이템이 오늘도 눈화장을 한 아이템인데 요즘에 이렇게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브랜드 협업 많이 하잖아요. 레오제이님과 함께 협업한 에뛰드하우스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에 가볍게 리뷰를 했는데 쿨 톤 아이템이잖아요. <laughs> 정말 에뛰드에서 이번 올해에 유난히 쿨 톤 아이템도 작정하고 만드는 느낌이에요. 픽싱 틴트 빼고 <laughs> 컬러들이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약간 웜 톤이 살짝 섞였나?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바르니까 전혀 아니야. 여름 쿨 톤 문제가 아니라 쿨 톤이라면 누구나 쓸 수 있는 9가지 데일리 컬러 구성이에요. 특히나 제가 뭘 싫어하죠, 여러분? <laughs> 정말 섀도우 올렸을 때 칙칙해지는 느낌을 가장 싫어합니다. 전혀 없어요. 컬러가 되게 투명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칙칙함이라고 1도 없고요. 모펄 6가지와 쉬머 펄 2개, 글리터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데 컬러 다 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에뛰드하우스는 가루 날림이 적기 때문에 눈에 올렸을 때 언더에 가루 떨어짐이 적습니다. 그래서 컬러가 보이는 대로 컬러가 빡 발색이 되는 게 아니어서 초보자분들도 무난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섀도우예요. 특히나 펄들이 가루 날림이 없어요. 찰싹 달라붙는 자석처럼 달라붙어서 가루 날림 없는 것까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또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얘도 에뛰드하우스의 쉐딩 제품이에요. 이거는 효진님과 같이 이게 콜라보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때 라이브 때 구매를 해서 브러쉬랑 거울에 샘플까지 해가지고 어마무시하게 혜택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니 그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 아무튼 컬러가 두 가지로 나뉘어 있어요. 근데 보통 쉐딩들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쉐딩인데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게 경계 라인이 확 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편하더라고. 난 그래서 요즘에 이거만 쓰잖아. 노란기나 붉은기가 없어요. 누구나 쓰실 수 있고요. 이게 두 가지 타입인데 하나는 조금 더 짙은 타입이어서 저는 내추럴하게 쓰고 싶어서 얘를 좀 구매했거든요. 근데 일단 위에 컬러로 얼굴 쉐딩, 콧대, 눈썹, 심지어 섀도우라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 아래 컬러는 좀 더 여기 턱 라인, 이런 살이 겹치는 부분에 좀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거 같이도 구매를 했었는데 헤이즐 그레이거든요, 페리페라. 얘 같은 경우는 좀 옅어요. 좀 밝다고 생각해야 되나? 그 얘 같은 경우에는 브로우나 이 콧대 살려주기나 쉐딩으로는 이렇게 육안으로 표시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얼굴 작아진 느낌이 동시에 들어서 얘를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더워. 다 땀이야 지금. 제가 오늘 얘 때문에 약간 신상 리뷰를 하고 싶어서 썼어요. 지방시 신상 난리 난다 난리나. 여러분 너무 이뻐. 미쳤어.
처음에 보여드릴 거는 지방시 로즈 퍼펙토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기존에 되게 좋아했었는데 얘네 전체적으로 리뉴얼이 되었어요. 안에 난리 난다 난리나. 이렇게 마블로 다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스킨케어 성분이랑 혼합이 되다 보니까 발랐을 때 촉촉함이 남달라. 이렇게 발라주면 이게 양쪽 입술이 투명함이 되어 반사돼가지고 입술이 되게 예뻐 보여. 일단 패키지 자체가 너무 예뻐요. 저는 이 출시됐을 때 아, 패키지 너무 예쁘다 생각이 들었는데 핑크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뭔가 가지고 다니면서 꺼냈을 때 너 그거 뭐야? 라고 들을 만한 그런 패키지입니다. 컬러는 전 4가지를 받아보았는데요. 디올 립글로우 그거나 바비 브라운처럼 가볍게 쓸 수 있는 기본 핑크 컬러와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102호. 정말 고급스럽고 약간 로즈빛에 정말 내 입술이 예쁘게 올라와서 정말 예뻐요. 이거는 다른 립밤에서 볼 수 없는 고급진 로즈 컬러? 진짜 예쁘다. 303호는 기본 누구나 알고 있는 약간 맑은 레드를 가지고 있고요. 333호는 약간 딥한 레드? 채도 약간 살짝 낮은 레드인데 이것도 전 데일리로 입술에 혈색 주고 싶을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333호, 102호를 가장 추천해드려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그 다음 난리 난다. 블러셔예요, 여러분. 이거 다들 아시죠? 얘네가 원래 사구로 되어 있잖아요? 작은 버전. 근데 얘네 블러셔야. 이 안에 거울이 있어서 보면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컬러 구성이 너무 좋아. 저는 4가지 중에 2, 3호를 가지고 있거든요. 2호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사용한 핑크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4가지가 있거든요. 딥한 핑크, 약간의 톤 다운된 핑크, 연한 핑크, 약간 연보라 각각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솔직히 각각 사용하는 건 조금 불편할 수가 있는데 보통 4가지를 섞어서 한 번에 터치하면 이런 빛깔이 나와요. 근데 각각 써도 컬러가 너무 선명하기 때문에 쓸 수 있어요. 섀도우로도 활용해도 좋고요. 다채롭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파우더인데 가루 날림 많지가 않아요. 얼굴 밀착이 너무 잘 되고 발색이 너무 잘 돼. 그거 너무 예뻐. 일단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저 원래 파우더 타입이어서 약간 호불호가 나뉠 수 있지만 밀착력이나 지속력 좋습니다. 블러한 듯한 예쁨을 가지고 있는 블러셔예요. 그리고 3호도 나도 너무나 웜 톤일 줄 알았다? 핑크랑 코랄, 피치가 너무 섞여져 있어서 얘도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근데 확실히 웜 톤 분들도 잘 어울리겠죠? 양볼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블러셔입니다. 아, 너무 예쁘더라고 얘도. 블러셔 참 잘 만들었다. 올 상반기에 지방시 파데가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색조들이 이번에 너무 잘 나왔었어. 짠! 다음은 스톤브릭 블러셔입니다. 블러셔 하는 김에 연결해볼게요. 제 친구랑 항상 얘기를 해요. 스톤브릭 보고 아, 얘네는 메이크업 라인에 진심이다. 항상 너무 열심히 이쁘게 출시가 됐는데 이게 화제성이 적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걸 보내주셨더라고요. 살짝 매트한데 약간 제형이 독특한 패키지? 최근에 거기 롬앤에서도 이렇게 출시가 되었죠? 컬러는 3가지고요. 저는 베스트인 컬러는 없지만 이게 되게 맑고 밀착도 잘 되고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약간 3CE 느낌? 얘가 1호 같은 경우 약간 얼굴 하얀 친구들이 사용하면 좋을 약간 핑크예요. 맑은 핑크? 친구한테 선물할 예정이고요. 저는 주로 2호 볼룸을 쓰는데 코랄인데 저한테 올림이 약간 핑크도 살짝 나는 그런 색감이에요. 약간 복숭아 느낌이에요. 베이스 컬러에 따라 핑크로 나오고 그냥 원래 사용하면 피치가 나옵니다. 얘는 약간 나스가 생각나는데 쉬머한 펄 그리고 약간 모래사장 느낌이 연출이 되는 블러셔예요.
스톤브릭 제품도 되게 좋은데 <laughs> 아쉬워서 블러셔 너무 이뻐서 추천해봅니다. 마지막은 입생로랑에서 토너 크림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토너 크림보다는 자외선 차단제인데 톤업이 같이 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저처럼 귀차니즘. 솔직히 요즘에 색조를 많이 사용 안 하거든요. 왜냐면 막 땀나고 막 지워진 게 싫으니까 점점 색조를 버리게 되었어. <laughs> 하지만 좋아합니다. 이 마스크 시국에서 꾸안꾸 느낌, 마스크에 묻지 않는 게 토너 크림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로즈, 라벤더 세 가지였는데 컬러가? <laughs> 로즈, 라벤더, 그린 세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저는 로즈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자외선이 굉장히 높고요. 얘가 바르잖아? 톤이 너무 예쁘다? 여러분 여기 손등에 보이실 텐데 이게 인위적으로 막 너무 하얘지거나 들뜨는 그런 게 아니라 살짝 펄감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눈에 보이진 않아요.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느낌인데 살짝 펄감이 들어있어서 빛이 반사가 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약간 볼륨이 있어 보이면서도 탄력 있고 건강해 보여요. 그리고 피부 톤이 되게 균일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톤업 아이템 중에 가장 베스트예요. 나 이 정도일 줄 몰랐지. 그냥 일반적인 그냥 하얗게 살짝 일어나는 그런 톤업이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이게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laughs> 바르고 나갔다 왔는데 얼굴 윤기가 오래 머물더라고요. 근데 다만 얘가 살짝 쫀쫀하기 때문에 지성 피부 분들보다는 건성이거나 복합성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희번덕해 보이거나 인위적이거나 얼굴이랑 턱이랑 이렇게 나뉘거나 그런 토너 크림은 아니다. 그래서 피부에 너무나 이뻐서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매장 가서 바르고서 백화점을 막 두세 시간 돌아다녀 보세요. 그리고서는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지방시랑 같이 소개하려고 했는데 디올에서도 이번에 립글로우가 리뉴얼이 되었잖아요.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제가 원래 립글로우 그렇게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얘가 더 촉촉해졌어요. 발림이 뻑뻑한 느낌이 정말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디올 립글로우 좋다 생각이 들었는데 얘 지방시보다는 조금 더 얘가 너무 촉촉하기 때문에 약간 매트리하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제형 차이가 조금 있는데 살짝 뽀송한 거, 약간 엄청 촉촉한 거, 윤기 있는 거, 지속력이 좀 더 좋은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패키지가 둘 다 너무 예뻐. 자매님들 이렇게 신상 선물 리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살짝 제가 말하면서 좀 흥분을 한 것 같아요. 요즘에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조금 간추렸어요. 조금 괜찮은 것만. 그래서 원래 소개하고 싶었던 쿠션도 같이 넣었습니다. 헤라도 넣고 싶었었는데 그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샤넬이랑 이니스프리만 쿠션을 소개해보았고요. 이번 좀 아쉽게도 막 립스틱이나 틴트가 없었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여름에 쓰기 좋은 아이템들을 주로 소개된 것 같은데 여러분 통장에 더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